6년 가까이 쓰던 핸드폰인 V10이 자꾸 죽어서 오늘은 휴대폰을 샀습니다. 유플러스고요. 유플러스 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기종은 LG전자 윙입니다. 유플러스 샵을 이용하니까 할인도 제법 많이 됐고요. 그리고 사은품으로는 이것저것 고르라길래 저는 요것과 네이버페이를 선택했습니다. 한번 까볼게요. 예, 윙이라는 제품이고요. LG전자에서 가로본을 추억하며 만든 핸드폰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리퍼 제품을 사기로 했고요. 5만원 더 싸게 준다길래 리퍼 제품을 구매했는데, 리퍼 제품 찜찜하신 분들 많겠지만 저는 예전에 다른 회사 다닐 때 LG 계열 쪽 회사 다닐 때 리퍼 제품을 써봤는데 지금 노트북도 6년째 잘 돌아가요. 그램 초창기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리퍼 제품에 대한 뭐랄까 거부감은 없고, 지금 거의 얘도 6년 넘게 쓰고 있는 이 V10도 당시에 리퍼 제품으로 샀던 건데 여태까지 굉장히 오래 잘 썼어요. 뭐 리퍼 제품 찜찜하시면은 안 쓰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안에 당연히 휴대폰이 들어있고요. 예, 색깔은 Illusion Sky 색깔을 구매를 했습니다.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 이제 얘는 설명서인 것 같고요. 충전기, 얘는 뭐지? 이어폰인가? 씨야 어디다 꽂는 거야? 아무튼 휴대폰 한 대, 충전기, 그리고 얘는 이어폰.
꽤 튼튼하게 생겼어요. 아, 저기 C단자에 꽂는 거네요. 충전은 당연히 고속 충전이 지원되는 걸 거고요. 제 드론 충전기까지 하면은 타블렛, 휴대폰 1, 2, 어우, 7대가 꽂히겠네요. 한번 모가지를 돌려볼게요, 휴대폰에. 그냥 요 핀으로 여기 작은 구멍에 넣고 뽑는 거래요. 손이 두 개밖에 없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뽑아냈고요. 오른쪽은 유심카드인 나노심을 넣는 거고, 왼쪽은 SD카드를 꽂는 거고요. 저는 V10이 나노심이었으니까 변동 없이 바로 쓸 거고요. 그리고 SD카드도 장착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걸고 꽂아 볼게요. 아, 손 떨려. 자, 전원을 눌러 보겠습니다. 이거겠. 버튼이 오른쪽에 3개가 있는데 이거겠죠? 오. 아, 왜 이렇게 좋지? LG WING 선명하게 뜨고요. 저는 유난히 LG 제품 좋아하는 편인데요. 그 이유가 저는 LG 제품 정말 오래 쓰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LG 제품을 주로 하고 있고요. 자, 파워는 90%. 이제부터 기본적인 세팅은 다들 할 줄 아시니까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로그인하고 그리고 휴대폰 켜고 기본 설정을 완료를 했어요. 차츰차츰 하나씩 더 알아가 볼 거고요. 요 케이스 같이 생긴 거는 아마 LG페이? 그거 쓰는 케이스인 것 같고요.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네요. 아, 유플러스 샵에서 구매를 하고 제 사은품을 뭘 선택했는지 알려주면 뭐 선물 준다니까 이것도 해볼게요. 이렇게 올려주고 쓰고 인스타그램에 후기 사진 올리고 이렇게 하면 된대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